네, 제가 근무했던 아름다, 아름다운 사람들이란 이제 양로원, 장애인 시설, 노인 시설이 있었던 곳입니다. 음식점으로 바뀌었는데요. 우롱 쌈밥 마당 깊은 집이라고. 근데 영업을 안 합니다. 코로나 관계로 완전히 그냥 경제가 죽어갖고 안 하고 있어요. 예. 마당 깊은 집. 아, 엄청 변해버렸네요. 건물도 섰지. 요 오른쪽에 로템이라는 전동차를 만드는 회사인데, 어, 인천으로 가고 수출도 하고 국내도, 국내에서도 이곳에서 만들어 갖고 수출도 하는 곳입니다. 엄청 근데 변화가 돼버렸네요. 의왕시가 엄청 발달했네요. 많이 보신 분 같아. 네? 전 몰라요? 전 몰라? 아이고, 원장님. 원장님, 저기 박진화 원장님 계셔요?
예?
박진화 원장님 계시냐고. 박, 박진화 원장님 알죠?
안 계셔요. 예.
그러면 여기서 꾸준히 원장님하고 이게 관계가 돼 있는 거예요?
예.
같이 사는 거예요?
예.
그러니까 비서로 있었구나.
<laughs>
저기, 여기, 위에 층에서 사시는 거예요, 그럼?
예.
예?
예.
아, 원장님 나가셨고 여기 왔다 갔다 해요?
예.
주로 어디가 지방 가죠?
예.
지방에 뭐 교회, 교회 세운다고 충청도 진천 가신다는데 맞아요?
예. 춘천, 춘천에서 살아요.
누가?
원장이요.
그럼 여기는 여기서 여기 관리하고
예.
주인 역할 하는 거네, 관리?
<laughs> 예.
예? 아, 그래요?
예.
나 여기, 여기서 옛날에 원장님하고 같이 일한 사람이요.
그래요?
밥 먹으러 왔다가 장사를 안 해네.
예.
언제까지 그냥 이제 쉬고 안 했는데요? 일단은? 예?
해요.
오늘 안 하잖아.
음, 그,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한 시간 쉬어요. 브레이크 타임.
아, 지금은 이제 해요?
예.
그러면은 그냥 대접 좀 해줘요. 여기, 여기, 여기 애국자 한 분 데리고 왔어.
예.
저기, 여기 서청대, 뭐, 저기, 뭐, 원장님이 막 저기 애국운동에는 태극 집회 나갔었잖아.
예. 예.
거, 거기에 대장인데 오늘 왔는데 그냥 간단히 된장국이나 우렁 쌈장이나 하나, 배고프다니까 아침 점심을 안 잡술 때 그러니까 내가 거기 후원을 해버려갖고 기름값을 누구한테 줘버려갖고, 그러니까 저는 안 먹어도 되고 밥 한 그릇만 얼른 찌개 찌개 끓여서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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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케이?
지금, 지금은 안 되는데, 나.
아예, 아예 안 돼?
예.
왜? 준비가 안 됐어?
예.
에이, 그냥 아무데나 고추장 된장 넣어서 된장찌개 끓이면 되지.
<laughs>
솜씨를 보여주면 되지.
예?
난, 난, 난 못해요.